지금까지 했던 일, 경험들, 이력서에 잘 넣은 것 같은데 뭐가 문제지? 저도 1년 동안의 회사 성과를 정리할 때 일주일 넘도록 열심히 적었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그렇게 열심히 많이 적는데도 이게 성과로 어필이 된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평가 결과는 평균이나 그 이상으로 나오긴 하는데 완전히 잘했다 느낌은 또 아니라서 항상 의문이 들었습니다. 입사 동기들 중 조기 승진하는 친구들을 보자니 난 뭐가 부족한 걸까 고민이 많아졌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이력서에 얼마나 많은 것들을 해결하시고 또 열심히 적으셨나요? 아마 여러분들 마음속에는 나 일 이렇게 많이 하고 여기 이쁘게 잘 작성했어. 멋지지? 날 당연히 알아주겠지? 이런 마음이 생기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면접 보라는 이야기는 없고 왠지 뭔가 2% 정도 부족한 것 같은데 저처럼 뾰족히 뭔지는 모르는 상황이실 것 같습니다. 사실 이력서와 회사의 성과평가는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제가 우연한 계기로 승진을 하게 되었는데요. 아, 이때 성과를 어떻게 작성해야 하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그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전 영상들에서 살짝 언급을 해드리긴 했지만 제 설명이 좀 부족했었나 봐요. 최근에 첨삭 요청 주신 이력서에서 공통적으로 아쉬웠던 점들이 있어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그 2%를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 허버트 사이먼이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정보의 풍요는 관심의 결핍을 낳는다. 저는 성과평가를 예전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간헐적으로 정보가 업데이트 안 되는 문제가 있었고 transactional이 annotation 문제가 있었는데 propagation이 문제인지 확인을 했고 그래서 어떤 기술을 추가해가지고 시도를 했지만 잘 안 돼가지고 어쩌고저쩌고 결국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보고 계신 여러분 대단하십니다. 이력서를 작성할 때 면접관 입장에서 생각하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사실 면접관이 돼본 적도 없는데 면접관 입장을 생각하기는 쉽지 않죠. 그럼 어떻게 면접관 입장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실제로 개발자의 면접관은 미래의 나의 사수거나 동료 개발자입니다. 이 사람이 나의 동료가 될 수 있을까를 바쁜 업무를 처리하면서 남는 시간에 봐야 하죠. 사람이 부족해서 바쁘고 그래서 사람을 뽑는 겁니다. 새로 들어오더라도 바쁜 와중에 가르쳐주면서 일할 여유는 없을 겁니다. 여기 약간 힌트가 보이시죠? 여러분의 서류를 보는 사람은 바로 이런 사람입니다. 그럼 어떻게 바쁜 사람에게 나의 멋진 면모를 보여줄 수 있을까요? 아메리카 원주민 호피족 속담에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이야기를 들려주는 자가 세상을 지배한다. 미국의 워너 브라더스에서 스토리 컨설턴트로 일했던 리사 크론님의 책 스토리만이 살길이라는 책에서 인간의 뇌는 스토리만 기억하도록 진화했다고 합니다. 바쁜 사람에게 스토리? 라고 생각하셨을 것 같은데요. 물론 장황하게 자신의 모든 이야기를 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사실 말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로 간결하게 스토리로 작성하라입니다. 어떻게 모든 과정을 하나로 줄이냐고 궁금해하실 거예요. 혹시 아이언맨 보셨나요?
아이언맨 1편의 멋있는 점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아이언맨이 사막에 납치되었는데 거기에 있던 재료들만을 이용해서 단기간에 아이언맨 수트의 초기 프로토타입을 만들어 탈출했다는 것입니다. 아이언맨을 보시지 않은 분들도 쉽게 이해하셨을 것 같은데요. 여기에 성과 작성에 필요한 키워드가 전부 들어있습니다. 사막, 재료, 단기간, 프로토타입, 탈출 총 5가지입니다. 이걸 이력서에 한 항목씩 적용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사막은 프로젝트 설명이나 회사 설명이 될 거고요. 두 번째 재료는 사용했던 기술, 세 번째 프로젝트 기간, 네 번째 프로토타입은 본인이 한 일, 다섯 번째 탈출은 그 결과입니다. 나눠진 항목을 이어서 이야기로 풀어보면 어떠어떠한 회사에서 몇 개월간 이러이러한 스킬을 사용해서 이런 기능을 구현해 어떤 결과를 만들어냈다가 되는 거죠. 이 순서대로 항목을 나눠 적으면 결과적으로 면접관의 머릿속에 하나의 스토리가 완성되죠. 그런데 대부분의 이력서에서 보았던 아쉬운 점 하나는 어떤 기능을 만들었다라는 내용은 있지만 결과에 대한 이야기가 없더라고요. 실적은 있는데 성과는 없는 뭐 그런 느낌이랄까요? 갑자기 실적? 성과? 같은 거 아닌가 생각이 드실 거예요. 경영학 박사 류랑도님의 성과관리라는 책에서 실적과 성과는 다르다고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실적은 의견을 몇 건이나 제안했는지, 운영 업무는 몇 건이나 했는지, 뭔가를 했다는 행위 자체가 실적이 된다고 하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력서에 적는 내용으로는 어떠어떠한 기능을 구현, 재사용성을 위한 refactoring, 테스트 코드 작성 등이 있겠죠. 그럼 성과는 대체 뭔지 궁금하실 거예요. 성과는 그 일을 통해 얻은 결과입니다. 이상하죠? 이런 여러 기술을 사용해서 사이트도 만들었고 refactoring도 해서 재사용성 높였고 테스트 코드를 짠 게 결과 아니야? 하실 거예요. 방금 말씀드린 성과관리라는 책에서 성과는 고객과 거래하는 상품이기 때문에 수요자가 만족해야 그 결과물이 가치가 생기고 이익으로 연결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과에는 고객에게 어떤 만족감을 주었는지가 들어가야 하죠. 그럼 무엇을 넣어야 만족할 만한 내용일까요? 바로 숫자입니다. 구체적으로는 고객의 만족감을 알려주는 숫자입니다. 어떤 숫자를 넣어야 할까요? 여러분들이 와닿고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예제를 알려드릴게요. 집중하고 들어주세요. 고객은 원하는 정보를 빠르게 그리고 원하는 상품이 있을 때 빨리 사고 싶죠. Frontend 예제를 들자면 이런 UX를 적용해서 고객이 원하는 정보를 20% 빠르게 접근할 수 있게 되었다. 또는 결제 접속수를 50% 증가시켰다. 백엔드라면 개인 통계 데이터 다운로드 속도를 기존 10초에서 1나노초로 개선해서 부가세로 인한 고객 문의 요청을 3분의 1로 줄일 수 있었다가 될 수 있겠죠. 특히 백엔드의 경우 고객이 회사가 될 수도 있는데요. 설계를 바꿔서 DB에 저장되는 데이터 사이즈를 10% 개선해 스토리지 비용을 월 100만원 정도 감소할 수 있었다.
뭐 테스트 코드 도입으로 coverage 70%를 달성해서 의도하지 않은 human error를 방지했습니다 등이 될 수 있겠죠. 이제 이력서에 뭘 꼭 넣어야 하는지 감이 좀 잡히시나요? 한번 정리해 볼게요. 먼저 미래의 동료가 머릿속에 그릴 수 있는 스토리를 간결하게 담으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숫자로 표현되는 성과를 적으세요입니다. 제가 신입 1년차에 팀장님과 면담을 할 때마다 공통적으로 듣는 말이 있었습니다. 아직 학생 티를 못 벗었다. 학생 티? 학생 티가 뭘까? 주어진 일 열심히도 하고 일정도 잘 맞추고 있는데, 심지어 새 프로젝트에 필요한 기능도 문제없이 넣고 서비스 런칭까지 했는데, 그 말이 처음에 무슨 말인지 이해하기 어려웠어요. 팀장님께 학생 티가 어떤 건지 물어봤지만 딱 와닿는 대답은 듣지 못했죠. 하지만 3년 차에 들어서 한 계기로 승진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옆팀 팀장님이 제가 담당하는 서비스에 문제가 있으니 고치라는 메일을 보내셨죠. 일단 코드를 전부 훑어봤지만 특별한 문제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분께 양해를 구하고 며칠을 그쪽 코드를 훑어본 결과 그 팀의 원인이 있음을 알게 됐죠. 그 이후에 메일로 근본 원인과 확인 과정, 단계적 가이드, 장기 가이드까지 제공했습니다. 그 내용에는 낭비된 비용과 앞으로 가이드 문서를 준수해달라는 내용을 넣었고, 이후에도 연동할 때마다 회의 없이 바로 구현 가능하도록 라이브러리를 제공했었죠. 그때 제가 달랐던 건 뭐였을까요? 바로 고객이 겪는 문제를 고민하고 다음 액션 아이템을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었습니다. 회사는 결국 들어와서 1인분을 해줄 개발자가 필요하고요. 제가 가졌던 학생 티를 벗고 꾸준히 스스로 성장하는 개발자를 뽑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내 옆에 있는 동료가 존재만으로도 나에게 동기부여가 되길 바라죠. 옆에서 숫자를 통해 가시적으로 성과를 보여주는 동료만큼 주변에 충분히 자극을 주는 요소도 없습니다. 또 실제 그 숫자들은 고객들의 만족도를 높여서 결과적으로는 나뿐만 아니라 회사까지 성장시켜줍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설명이 좀 더 필요하거나 다뤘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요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딩새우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